안녕하세요. 아파트 큐레이터 시크릿브라더입니다. 지금 정말 거래가 폭감하고 거래 절벽 상황인데 여기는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이 여기라는 곳의 힌트는 바로 똘똘한 한 채에 있는데요. 그런데 이 똘똘한 한 채의 정의가 점점 바뀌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똘똘한 한 채의 정의가 어떻게 바뀌고 있는지, 여러분들이 어떤 똘똘한 한 채를 선택해야 되는지, 그래서 어디를 사야 되는지까지 콕 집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현재 시장을 한번 볼까요? 진짜 이상한 시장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질문합니다. 아니, 거래량이 바닥인데 왜 가격이 오르는 거죠? 대출 규제까지 했는데 왜 상승세가 꺾이지 않는 거죠? 이걸 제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단순히 거래 감소만 되는 게 아니라 시장의 룰이 바뀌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시장의 룰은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이 시장의 룰을 바꾼 것을 한마디로 정의하면 똘똘한 한 채의 정의가 바뀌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똘똘한 한 채가 과거와 지금 어떻게 바뀌었는지를 이해하면, 아, 시장의 룰이 이렇게 바뀌었고 내가 어떤 선택을 해야겠구나가 이어지면서 연결이 될 겁니다. 과거 똘똘한 한 채는 이랬습니다. 규제 초기죠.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 때부터 똘똘한 한 채의 개념이 등장하기 시작했는데 대략 17년 정도부터 됐으니까 한 10년이 조금 안 된 것 같습니다. 그때는 다주택 규제를 회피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그냥 똘똘한 한 채로 가는 움직임이 강했습니다. 그때까지는 다주택자들이 꽤 많았어요. 그런데 정부가 계속해서 취득세 중과 때리고 양도세 중과하고 이러니까 아, 도저히 못 해먹겠다 이러면서 다주택 규제를 회피하는 용도로 그냥 한 채만 갖자라는 인식이 강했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아, 여러 채 못 가지게 하니까 그냥 좋은 거 하나만 갖자. 그래서 사람들은 수동적으로 똘똘한 한 채를 선택했었습니다. 그런데 현재는 어떻게 바뀌었냐면 자금 자체가 똘똘한 한 채로 계속해서 쏠린 지 7년, 8년이 되다 보니까 전국 유동성이 핵심지인 서울 수도권으로 집중이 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서울 수도권뿐만 아니라 지방에서도 각 도시를 대표하는 곳들만 오르는 핵심지로의 쏠림 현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수동적으로 사람들이 선택을 했다면 이제는 아, 똘똘한 한 채가 아니면 안 되는구나, 여기가 아니면 안 오르는구나 라는 인식이 강해지면서 적극적이고 필사적으로 사람들이 움직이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이런 기조가 바뀔 것 같지 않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기 때문에 아, 이제 더 이상 늦으면 안 되겠는데, 여기서 더 놓치면 완전 기회를 잃어버리겠는데, 그렇다면 나 또 벼락거지 되겠는데 이러면서 사람들이 필사적으로 똘똘한 한 채를 선택하는 걸로 움직임이 바뀌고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 똘똘한 한 채에 대해서 약간 착각을 하고 있어요. 제가 착각하기 쉬운 포인트를 세 가지로 짚어봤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서울이면 무조건 똘똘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아직도 많습니다. 서울 무조건 정답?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경기권의 핵심지가 오히려 서울의 외곽에 있는 뭐 노도강, 금관구의 좀 외곽에 좀 가격 낮은 단지들 이런 곳보다는 좋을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서울 외곽지보다 경기권의 핵심지가 더 똘똘한 한 채일 수 있고 그 증거로 뭐 판교, 그다음에 분당, 과천 이런 것들뿐만 아니라 밑에 쪽으로 쭉 내려오면서 그다음에 수지, 그다음에 동탄 이런 곳까지 계속해서 가격이 오르고 있죠. 이런 곳들은 경기권에서도 출퇴근이 괜찮고 일자리가 많은 지역들입니다. 이런 지역들은 똘똘한 한 채로 봐도 된다라는 거고, 이런 지역 중에 규제로 묶인 곳이나 묶이지 않은 곳이나 내가 실거주 한 채로 살 수 있다면 저는 여러분들이 이런 곳을 선택해야 된다라고 봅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일자리가 계속해서 늘어나는 곳, 교통이 좋아지는 곳, 그러면서도 거기에 인프라와 학군이 점점 좋아지는 경기도의 핵심지들이 있습니다. 규제냐 비규제냐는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기왕이면 규제 지역을 사는 게 낫습니다. 왜냐하면 규제 지역은 이미 정부가 KS 마크를 찍어준 곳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규제 비규제를 구분하지 마시고 사람들의 수요가 어디로 쏠리는지를 보면 되는데 그걸 선호도를 보시면 됩니다. 사람들이 많이 언급하는 곳, 부동산 커뮤니티나 유튜브나 아니면은 뭐 카페, 블로그 이런 곳들에서 사람들이 많이 언급하는 지역들과 단지들이 있습니다. 그런 곳들, 조회수가 많은 곳들, 그리고 거래량이 많은 곳들이 바로 선호도가 높은 곳입니다. 그래서 행정구역이라는 지역보다 실제로 수요가 몰리는 곳이 똘똘한 한 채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무조건 지역적으로 여기는 똘똘해, 여기는 똘똘하지 않아 이렇게 구분할 것이 아니라 그 지역 내에서도 똘똘한 단지와 그렇지 않은 단지가 구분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단지별로 선호도를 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물론 그 전체 지역의 선호도를 우선적으로 보고 깔때기를 태워서 지역으로 넘어와야 되지만 핵심은 선호도가 높은 곳만 오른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수요의 흐름이 어떻게 갈까? 앞으로 저는 26년에 인천과 경기도에 있는 특히 비규제 지역 쪽에서 수요의 흐름이 분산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규제 지역 내에서 많이 올랐었다면 오르지 않은 이 지역들에서 똘똘한 한 채가 부각받는 시기가 바로 26년이 될 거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천이니까 안 돼, 경기 비규제 지역이니까 안 돼, 이게 아니라 그 안에서도 똘똘한 아파트들 있죠. 뭐 예를 들면 인천에서는 송도, 청라, 검단 안에 신축에 가까운 대단지 아파트, 브랜드 아파트들, 원래 가격이 비쌌었다가 많이 떨어졌는데 회복을 못한 곳들, 이런 곳들이 바로 26년에 똘똘한 한 채가 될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어떤 게 똘똘한 한 채인지는 알았어요. 그런데 이 똘똘한 한 채가 과연 진짜로 오를까? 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현재 시장의 움직임을 좀 기밀하게 파악하는 게 필요합니다. 그게 뭐냐면 지금 현장에서 수요가 재구성되고 있다는 걸 눈치를 채느냐 못 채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지금 현장에서는 누가 사고 있을까요?
정부는 현재 수요를 차단하고 있습니다. 아예 돈줄 자체를 막는 거를 선택을 했어요. 돈줄이 흐르지 못하게 함으로써 대출을 막아버림으로써 아예 집 사지 마. 그리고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어버리면서 자금이 부족한 사람들 갭 투자까지 아예 못하게 해버렸죠. 그래서 정부가 막은 건 부족한 자금을 가진 수요층입니다. 돈이 있으면 대출을 해주면 내가 살 수 있는데 그런 사람들의 수요를 아예 차단해버리는 거죠. 그런데 그 사람들의 수요가 아예 죽어버린 걸까요? 아닙니다. 그런 사람들은 여전히 이렇게 생각하죠. 지금 아니면 못 산다라는 마음은 여전히 갖고 있습니다. 이런 공포가 미래의 실수요자를 시장으로 끌어와서 가수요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가수요는 이렇게 대기하고 있어요. 밖에서. 그런데 지금 수요를 이렇게 막아버렸어요. 그런데 26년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들어오려고 하는 걸 다 막을 수 있을까요? 제가 봤을 때는 쉽지 않습니다. 시장이 꺾이지 않은 한 쉽지 않은데 시장이 꺾일 확률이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굉장히 낮다라고 말씀드렸죠. 결국에 시장은 현금 동원력이 있는 사람들로부터 빠르게 움직일 것이고 그 다음에 어떻게든 자금을 마련한 사람들이 미래 수요를 가져다 쓰기 때문에 집값은 앞으로 올라갈 확률이 높고 수요 자체가 이렇게 재구성될 확률이 높다라는 겁니다. 지금 시장은 매물 잠김의 역설에 빠져 있습니다. 사람들은 팔고 싶어도 못 팔고 사고 싶어도 못 사는 상황에 빠진 건데 똘똘한 지역의 1주택자들은 왜 안 팔까요? 이동 제한 때문에 그런 거죠. 내가 이걸 팔고 더 똘똘한 주택으로 가야 되는데 정부의 착각이 이거죠. 똘똘한 한 채를 팔고 내가 전세나 월세로 갈 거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착각인 거죠. 똘똘한 지역에 있는 1주택자들은 더 똘똘한 곳으로 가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잠실에 살던 사람들은 강남으로 가려고 그러죠. 반포로 가려고 그러죠. 그렇죠? 뭐 강동에 있는 사람들은 잠실로 가려고 그러죠. 거기가 충분히 똘똘함에도 불구하고 더 똘똘한 지역으로 움직이려고 그럽니다. 그런데 지금 자유롭게 이동이 되나요? 안 되죠. 지금 이동 제한 lock-in을 걸어버렸습니다. 뭘로? 대출 규제, 세금 중과 이런 것들 때문에 팔고 나면 남는 게 없어요. 더 좋은 상급지로 가고 싶어도 갈아타기 자체가 불가능해 버립니다. 그래서 매물이 잠겨버리는 거죠. 사람들은 이동을 포기하게 되고 그렇다면 내가 내놓은 매물을 다시 회수할 수밖에 없고 매물이 없어지니까 당연히 거래가 절벽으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에 빠지는 거죠. 그 결과 사람들은 이동을 포기해버리고 그러면서 사람들은 매물을 걷어버립니다. 이렇게 매물을 걷어버리면 당연히 거래 자체가 일어날 수가 없겠죠. 왜? 시장엔 매물이 없으니까요. 그래서 시장은 가격이 상승할 수밖에 없는 메커니즘을 갖고 있는 겁니다. 갈아타기가 어렵기 때문에 매물 잠김이 발생합니다. 아, 그냥 살아야지 이러면서 이동이 제한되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시장에는 나오는 괜찮은 물건이 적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저층 물건, 어떻게든 팔아야 되는 탑층 물건, 이런 안 좋은 물건, 수리가 안 된 물건, 동이 안 좋거나 뭐 향이 안 좋거나 층이 안 좋거나 이런 물건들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시장에 괜찮은 물건들이 없는 공급 부족 현상에 시달릴 수밖에 없고, 그러면서 현금 보유자와 급한 수요는 여전히 대기하고 있어서 수요가 잔존하고 있는 상황은 계속해서 발생할 겁니다. 즉, 시장의 수요는 쌓여 있는데 공급은 부족한, 그러면서 당연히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수요와 공급 논리가 형성이 되는 거죠. 그러면서 한 건 거래되면 가격이 바로 점프해버리는 신고가들이 찍히는 지역들이 계속해서 나오니까 가격이 전반적으로 떨어질 수가 있다 없다? 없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심리 변화까지 한몫하는 것 같습니다. 과거에는 똘똘한 한 채로 가기까지의 과정이 그렇게 어렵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다주택을 해서 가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뭐 두 채 전략으로 해서 가는 경우도 있고, 갈아타기를 좀 자주 하면서 똘똘한 한 채로 가는 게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았는데, 지금은 한 방에 끝내지 않으면 똘똘한 한 채로 가기가 굉장히 어려워졌습니다. 왜냐하면 대출 규제 있죠. 그 다음에 세금 비싸죠. 그 다음에 정책 변동성 워낙 심하고 정부를 믿을 수 없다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졌습니다. 아, 정부는 풀어주지 않을 거야. 지금 사지 않으면 앞으로 똘똘한 한 채는 못 살 거야 라는 불안감이 계속되기 때문에 사람들은 이렇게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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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계를 밟아서 똘똘한 한 채로 가야 되는데 그냥 한 방에 끝내자라고 가는 겁니다. 어차피 실거주할 거 진짜 무리해서 그냥 가장 좋은 거 하나를 사서 버티자. 똘똘한 한 채 사면은 무조건 올라. 그러니까 어떻게든 영끌해가지고 사고 싶은데 영끌 자체를 막아버렸어요. 그러니까 사고 싶은 대기 수요는 계속 여기 있는 거고, 이 똘똘한 한 채만 바라보고 그 사람들이 다 여기를 향해 가고 있는 겁니다. 이 한 방에 끝내자라는 심리 자체가 똘똘한 한 채 쏠림을 계속해서 가속화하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 거래가 끊겼으니까 이제 시장의 가격은 떨어질 거야. 내가 원하는 곳에 가격이 떨어지겠지. 그럼 사야지 라고 생각하시는데 그건 굉장히 큰 착각입니다. 여러분들은 거래량이 아니라 수요를 보셔야 됩니다. 제가 여전히 시장의 수요는 남아있다라고 말씀드렸고 그 수요들이 어디를 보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똘똘한 한 채를 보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거래가 없다고 시장이 멈춘 게 아닙니다. 수요가 꾸준히 몰리는 곳, 즉 똘똘한 한 채를 향해서 사람들이 대기하고 있기 때문에 그곳을 먼저 선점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제가 아까 똘똘한 한 채의 핵심이 어디라 그랬죠? 무조건 서울이 정답이다? 아니라 그랬죠. 경기권의 핵심지 중에 일자리가 늘어나는 곳, 사람들이 좋아하는 곳은 앞으로도 계속 오를 것이다. 특히 사람들의 선호도가 높고 계속해서 오르락 내리락 입에서 뭐 줄임말을 만들어 가지고 부른다든지 커뮤니티에서 언급이 많이 된다든지 특정 유튜버들이 많이 언급하는 그런 동네들은 오를 확률이 굉장히 높은 거고, 그 흐름 자체가 26년에는 인천이나 경기의 비규제 지역까지 제가 이동할 거라고 제가 예상을 했습니다. 자, 오늘은 거래량이 폭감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시장 수요가 남아있고 그런 이유로 어디가 오를지까지 말씀드렸습니다. 이 똘똘한 한 채가 어딘지 눈치를 좀 채셨나요? 저는 여러분들이 26년에 그곳들을 미리 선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1대1 상담 curating 문의는 고정 댓글 참고하셔가지고 신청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아파트 큐레이터 시크릿브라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시크릿브라더 채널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